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누엘입니다. 오늘 우리 오리지널 등 운동 back thickness 대상으로 좀 아, 집중하고 있는데 순서랑 자세 그리고 무게 어떻게 좀 우리 좀 그것만 바꿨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 좀 대답을 못 할 수도 있지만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고민 그리고 질문들 있으면 다음, 다음 음, 영상에서 좀 대답을 좀 충분히 줄 거예요. 우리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항상 always we gotta start with pull-ups, alright? Also, as we know, for pull-ups, try to arch your back down, because I learned um, my exercises with posing, squeeze. 오늘 squeeze 날이라서 so squeeze 많이 할 거예요. First grip, three set. Second grip, three sets. Shoulders back. 팁 있는데 이거 큰 팁 아니, 아니지만 이거는 assisted pull-ups이라서 무릎 좀 조금만 앞으로 뻗쳐서 숙이고 등 이렇게 잡고 하면 더 느낌이 더 나올 것 같아요. Squeeze. 아. Squeeze. Separation 진짜 너무 중요해요. 네, 사람들이 또 아, 그 몸 크게 만들 수 있지만 디테일 좀 힘들어요. 그 디테일은 여러 가지 근육, 야, 그 좀 디테일하게 운동해야 돼요. 그래서 squeeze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Nice. All done here. Next, one arm row.
와, 몸 이상하다.
몸 이상하다.
네, 이상해요.
<laughs> 좋은 이상 아니면 나쁜 이상?
완전 좋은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완전 좋은.
<laughs> 무게를 계속 그냥 컨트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끝까지 좀 squeeze하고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squeeze, squeeze, squeeze 날이라서 좀 해보시자. 충분히.
But if you want back thickness, rolls. 그거는 원하니까 더 원하니까 그래서 이 루틴 쭉 계속 올해 쓸 것 같아요.
헬스하는 사람이면 아무리 좋아져도 만족을 하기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더 좋아지고 싶.
그래서 body dysmorphia, dysmorphia 있잖아요. 아, 사람들이 아무리 커지도 거울 보면 아, 되겠다. 다른 사람들이 와, 이거 이 사람 몸에.
맞아요, 맞아요.
But body dysmorphia, you be like, nah, I don't feel so good. I, I think I need to improve my body more. So, uh, you go work out some more.
어, 근데 그거 신기한 것 같아요. 약간 엠마누엘님은 위에서 점점 내려오는 것 같아요. 무게가.
음, 이렇게 시작하면 왜 더 uh, much heavy weight, uh, working set weight 먼저 시작하고 pumping 되고 그래서 내리면 그냥 집중하게. When you reduce it, you can put more focus on the pump and squeeze into the pumped muscle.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요. But for cable 같은 small to big 가능해요. 그냥 괜찮아요. So next, we're doing these 엉덩이 주는 그냥
아, 뒤로 빼놓고.
바깥쪽, 네, 가슴 위로 잡아놓고 여기부터 조금만 숙이고 안으로 조금만 숙이는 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여기 여기랑 여기요 연결하는 거 카메라에서 보일 수 있어요.
네.
어, 네, 네, 그거 원해요.
이것 때문에 지금
네, 그거 하면 그렇게 하면 몸 등 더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음. 음. Always squeeze the back, right? Keep it squeezed. 그대로 그냥 계속. Next workout. Stand close to the fan. 삼 세트. 아, 힘들어요. 아. 음, 네. 따라해 보시면 알려주세요. fifty-five kilograms, fifty-five kilogram. Warm up.
어, 알비더블유 입으셨네요.
맛있다. 대만 프로 후에 아마 이 영상 나올 거, 거, 거니까. 아, 이유진 화이팅. 촌초님 화이팅.
의자를 깊게 앉으시네요.
저, 예, 그냥 끝까지.
뒤꿈치도 살짝 딱 들어서 고정하고.
네, 그렇게 하면 또 붙이는 거예요. 잡고, 잡고. 그리고 밸런스도 더 좋아질 거예요. 아, <laughs> 이제 바꿨어요. 육십하고 사십 drop set.
댓글에서 궁금해하더라고요. 엠마누엘님이 한국에 어떤 공부하러 오셨는지.
예. 토목공학과 공부했었어요. 그 대구대학교에서요. 우리나라에서 나이지리아에서 어, 한국에 어, 있는 건축 기사가 큰 프로젝트 많아가지고 그때는 한국 문화센터에서 좀 알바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한국 건축 기사가 우리 나이지리아에서 있으면 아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봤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와서 토목공학과에 건설 시스템이라고요 공부했었어요.
어.
내가 그냥 그 공부 잘하는 사람 <laughs> 같지 않지. 그치. 나이스. 다른 외국인은 없었어요, 우리 반에서.
아, 진짜요?
저만. 네. 그리고 친구들도 좀 영어 못, <laughs> 못하고.
아, 아 그래가지고 한국어가 이렇게 느셨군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축구랑 농구 다 잘하니까 학교에서 인기 진짜 많았겠어요.
네. 네. <laughs> 네.
아, 진짜.
물어봐도 돼요? 그 축구할 때 그때는 뭐지? 제가 아이에프비비 아, pro qualifier 준비 중이었어요. 그냥 유산소로 <laughs> 우리 여러 가지 수업 했는데 우리 트레킹 수업도 있고 그냥 걷, 걷기는 그때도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유산소로 <laughs> 생각했어요.
유산소로 생각하고 나가셨다고요? 어, 네.
<laughs> Let's go.
방 친구들 너무 도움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They helped me a lot. If I don't understand, I just call my friend or text. 이거 이해가 안 돼서 그래서 밤새우고 아니면 저녁 때 우리 같이 공부하고 다시 설명하고 ah then I understand. So uh, I'm thankful to them. Drop. Next workout. Seated row. Squeeze into the back. Squeeze into the back. Drop set, sixty forty, sixty forty, sixty forty, three sets. Good. Easy. Easy.
<laughs> 엠마님한테만 easy하죠.
아니, <laughs> 그냥 따라해 보시면 그냥 easy.
<laughs> 요즘에 루틴 어떻게 하고 계세요?
예. 월요일, 요즘 월요, 월요일 그냥 가슴만 하고 촬영 있어가지고 화요일 등 운동하고 수요일 하체 운동, 목요일 어깨랑 발, Friday chest and maybe abs, Saturday back and shoulders, then rest on Sunday.
아, 이제야 좀 사람 같아요. <laughs>
등 운동할 때 자세를 먼저 잡고 그 자세로 좀 squeeze 하는 느낌으로 운동하면 포즈 할 때 내가 근육을 다 아, 느낄 수 있어요. I can feel it.
아,
네. 여기서 못 잡으면 I can feel it. 그거는 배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등 운동할 때 squeeze 자세 중요해요. Nice. 케이블. 이것도 drop set 하고 삼 세트.
Drop. 아, 숙일 때 그냥 lat activation 그냥 이렇게 말고 아니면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일 수 없도록. 오케이? Don't listen to me, 여러분. 그냥 운동하기 좋은데요. It helps with the mind. I started, 제가 음, 학교 대학교에서 그 일 학기 일 학년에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한국어 실력은 좀 부족해가지고 대구 대학교라서 그 교수님들 사투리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다른 그 배웠던 한국어 비해 너무 완전 달라요. 그래서 이해가 진짜 너무 어렵고 내 생각은 아 아무 일이 해도 좀 실패하고 있어가지고 수업에서도 좀 듣기 실패하고 있고 아 너무 힘들고 그 살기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헬스장 많이 갔어요. 운동 끝난 후에 아무리 실패해도 이거 오늘 좀 성공했어요. 그게 마음에 그 만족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운동하기 그냥 근육 키우기만 아니고 멘탈도 it's very good for for mental. Last set on this. Ouch. Next exercise. 뒤에서 그 칼 같은 거 여기서 잘하면 도움이 돼요. 이렇게 하고 squeeze.
네.
Alright? Squeeze 같은 거. Drop set. 아, 이거는 drop set라서 육십오, 사십오. 아. Squeeze. 자, 자, 음. 아, 어, 마지막 운동. 이거는 squeeze밖에 없어요. You just have to squeeze. 뒤로. 오케이? 아마 한 달 동안 등 운동할 때 이런 운동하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믿어주세요. <laughs> 믿어주세요. 네. 코어도 계속 잡고 내릴 때도 negative도 충분하고 팍 다시 이 운동과 그 하체 운동 끝난 후에 내가 Thank you God. Oh, God. Second set. Yeah. 아무리 무게 그 힘들게 안 들어도 제일 힘든 거 마인드에서 마인드에서 아, 오늘 그냥 집에서 안 있을 거예요. 그냥 헬스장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오늘 열심히 할 거예요. 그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제일 힘든 거예요. 예. 아, 끝났습니다. 힘든 거 찍지 마. 그냥 멋있게. <laughs> 아, 아유. 요즘 우리 채널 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응원에 많이 아 그리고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말씀한 대로 그냥 계속 유튜브 열심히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너무 아, 필요하니까 한번 해보시고 리뷰해 주시면 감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ron in my veins, steel in my spine, breaking every chain, I'ma redefine. Running uphill, no time for the slope. Pressure makes diamonds, I'm the antidote. Beast mode, unleash, can't cage.
<laughs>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